누나, 어떻게 너무 예뻐. 아파요?
누나, 뒤돌아봐요.
누나, 뒤로 돌아봐요.
자, 그러면은 각자 우리 결씨가 어떤 유튜브를 했으면 좋겠는지 한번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아이디어가 있는 분 한번 손 먼저 들어볼까요? 예.
아니요, 아니요, 마지막에, 마지막에.
아니, <laughs> 하고 싶은 사람 먼저 해야지.
이 친구, <laughs> 이 친구, 이 친구, 뭐 굳이 이렇게
사람들이 뭘 좋아하냐? 싫어하는 걸 억지로 하는 사람을 보는 걸 좋아해요.
음.
음.
미미짱은 그게 기본으로 깔려 있어야 돼요.
음.
그렇기 때문에 메이드복 입고 부산에서 인천까지 뛰어가는데 어떻게 뛰어가느냐?
너무 좋다. 나 부산 갈 때마다 저래.
이렇게.
원래 하던 거야.
그러니까 이걸
아, 그래?
어.
좋네요. 그러면은 좀 보여주시겠어요? 만약에 이거를 원래 하던 거라고 하니까 자연스럽게 하면은 요건 패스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왜냐면은 만약에 싫어하는 게 아니다? 그럼 우리가 시킬 필요가 없어. 어, 한번 볼게요. 그러면서 호행 하와와 이걸 하면은 됩니다. 한번 해볼게요. 막 이렇게 해서 호행 하와 이 정도는 할 수 있는 거잖아, 당연히. 이거 뭐 보여줘요.
예? 아 근데 이게 그 선정성이 이게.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네. 횡! 하와와! 횡! 하와와!
최고다. 와, 진짜.
자, 김민수 씨. 우리 웃으면 안 돼.
<laughs> 원래 하던 거예요?
그러니까 잘하는데?
잘하네.
네, 원래 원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원래
넘어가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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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죠.
잘하네. 어, 침이 나오는데?
오케이, 오케이. 넘어가, 넘어가죠. 너 준비한 컨텐츠 또 있나요? 그러면은?
진짜 있긴 한데 지금 다들 요지를 파악 못한 게 민수 형은 영화 감독이 될 사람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건 잠깐 하는 거죠.
음.
짧고 굵게 히트치고 빠지면 돼요. 돈만 많이 벌면 돼요.
음, 음, 음.
요즘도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 옛날에 그거 알지? 남친충 에이에스엠알.
어어어어어어 그 상황극 계단에서 하는데 갑자기 어머니가?
어, 막 니야 뭐 더 들어봐.
음.
아, 그
아, 그 뭔지 알아, 뭔지 알아.
시공종, 시공종.
누나, 어떻게 너무 예뻐. 아파요? 너무 귀여워. 좋아요?
형 할래 그냥? <laughs> 형이 할래.
<laughs> 아니, 아니, 그러니까, 아, 이런 거, 이런 느낌.
아, 너무 싫어.
어.
아니 이게 음지에서 수요가 상당해.
근데 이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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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근데 아니 형 근데 이게 진짜로 형이 하면 무조건 성공해요.
음.
아, 그치.
그러면은 지금 제가 한 것처럼 어떤 예시인지 정확하게.
처음부터 너무 세게 갈 순 없으니까 그냥 좀 두루뭉실한 어떤 뜻을 내포하고 있는 누나, 누나, 뒤로 돌아봐요.
응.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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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아니, 형님, 아니, 형님, 아니, 형님, 아니, 아니, 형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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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저, 아니, 형님, 아니, 형님, 진짜, 아니, 진짜 빚 한 방에 갚아요. 형님, 진짜, 형님, 진짜 빚 한 방에 갚아요. 아니, 형 맞잖아, 형 맞잖아. 아니, 아니, 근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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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진짜, 아니, 근데 맞잖아. 아니, 근데 맞잖아. 민수 형 성공할 수 있잖아. 나 유튜브 망했지만, 형 진짜 이거 한 방이에요, 진짜. 진짜.
아니 미친놈이니까.
아니, 진짜, 아니, 진짜 눈, 아니, 진짜 눈, 눈 딱 한 번만 감으면, 눈 딱 한 번만 감으면
잘한다.
성공할 수 있잖아. 누나 뒤돌아봐라 한 번만 하면 성공할 수 있어요. 나 진짜 과거로 돌아가면 내가 할 거야. 근데 여러분 맞잖아요. 민수 형이 하면 얼마나 끌리겠어요.
어, 야, 연기 늘었다. 잘한다.
맞죠?
어.
좋습니다.
어. 근데 잠깐만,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이것도 평소에 즐겨 하시는 건가요?
그죠? 그럼요. 아 원래 방 아니 원래 방송에서 해 이거.
아, 예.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원래 내 방송에서 해.
어, 어.
어.
오케이, 좋아요.
인간적으로 그 미, 어, 매너를 매너를
어, 약간 동생 동생들은 예의가 있잖아.
어.
지키자.
동생들은 예의가 있으니까.
누나 뒤돌아봐요.
근데 이건 건전해. 안 건전한 거 이거야. 한 번 더 해봐. 그냥.
누나 뒤돌아봐요.
이게 못했어? 이게 안 건전한 거야.
아니지, 안 건전한 건 그게 아니지.
아니, 돌아볼 때 우리를 보게 되면은 안 건전한 거고, 돌아보게 되면 그건 문제가 생기는
아.
아, 약간, 아, 약간 더?
거라니까.
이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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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 새끼야!
그거 맞긴 해. 어. 아니, 아니, 그,
이 새끼 여기 팝콘이야?
어, 어쨌든 어, 잘하네.
원래 원래 하던 거예요.
잘하네.
원래 하던 거예요.
어, 잘하네. 잘하네. 어.
예, 예.
한마디만 해도 되나요?
예.
그렇게 다 하고 있었으면 빚이나 갚지.
예. 제가 지금 너무 웃다가 약간 지를 뻔했거든요. <laughs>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올 테니까 어, 잠깐 진행 좀 하고 있어주세요.
아, 그, 나, 안 나가시면 안 돼요? 감, 갑자기 생각해보니까 안 나가시는 게 맞아요.
왜요?
그냥요. 앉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기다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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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아이, 아이, 아, 아유, 해완이 오빠.
이거 해완이 형이 심하다. 해완이 형이 오늘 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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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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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잠깐, 알았어, 알았어.
죄송합니다.
아니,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 아니,
죄송합니다.
알았어, 아니, 알았어, 아니, 알았어.
오빠를 가르치려고 한 거지.
정장 좋아노. 정장 좋아노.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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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정장 좋아노. 여장 좋아노.
차 얘들아?
어머.
괜찮아?
<laughs> 어.
얘도 안 괜찮은 것 같은데.
아씨, 먼지 묻었네. 괜찮아?
생겼.
아니, 저는 사실 아까 원호가 너무 세게 해가지고 사실 이걸 할까 말까 고민했었는데, 제가 생각했던 거는 나도 원호랑 동의해. 왜냐면 이게 유튜브를 한다고 하지만은 민수의 정체성이 영화를 하는 사람과 벗어날 수는 없어. 그렇기 때문에 나는 민수가 이런 영화 관련된 콘텐츠를 진행하는 게 어떨까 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음.
그래서 제가 준비했던 게 뭐냐, 더빙 컨텐츠를 생각했어요.
아,
연기와 어 연기를 영화 감독도 연기에 대해서 이게 시, 그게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저도 해보고 싶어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민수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어떤 식으로 하는 건지 제가 한 명씩 보여주는 걸로 할게요.
한 명씩 보여주는 건가요? 와, 재밌겠다.
어. 자, 예를 들어서 자, 오늘 네가 넌 뭐한 작자 이거 해주면 돼. 이거 보면서.
오케이.
자, 정석으로 할게요.
누가 이거 누가 하는 건데?
여기 있었구나.
넌 뭐하는 작자야?
이 여자 애인. 자네들 심심한데 산책이나 안 하겠어? 용서해주세요. 원래는 착한 자들인데 가시죠. 가시는 데까지 모셔다 드리죠. 어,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프리스타일로 내가 시작하면 돼?
좀 어려울 것 같으면은 마이크 끄고 한번 연습해볼래?
아니 그냥 바로 오케이.
아, 바로 할게요.
여기 있었구나.
너 씨발 몇 군번이야?
나 이 여자 애인. 자네들 심심한데 산책이나 안 하겠어? 두 번씩이나 이 거지 같은 섬에 버려지다니. <laughs> 네가 뭔데? 왜? 뭘 위해서? 프리스타일 이게 나을 것 같아.
야!
아니 아니 근데 이게 이게 네.
야, 잘한다, 잘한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야, 대박이다. 원호 받아줘. 여기 있었구나.
아 그런 식으로 해야 돼? 아 그런 식으로 해볼게.
그러니까 너가 그냥, 그냥, 그냥 봐봐.
아 그런 식으로 해볼게.
네가 못하잖아?
어.
그럼 넌 이거 평소에 하지 않았기 때문에 더빙 컨텐츠를 주로 해야 돼.
한 번만 다시 들을래?
여기 있었구나. 이 여자 애인.
오케이. 여기 있었구나. <laughs> 왜요?
<laughs>
니가 니가 하는 했잖아, 씨발야. 여기 있었구나.
넌 뭐하는 작자야?
이 여자 애인 자네 심심한데 산책이나 안 하겠어? 용서해주세요. 원래 착한 자들인데 가시죠. 가신 데까지 모셔다 드릴게요. <laughs>
어, 저는 이런 컨텐츠를 준비했었어요. 어, 이거 나쁘지 않네. 자, 그러면은 마지막 컨텐츠, 은별이가 컨텐츠 하나 준비했다고 하니까.
저는 이제 회의 때도 사실 많이 나온 내용인데 그거를 조금 생각했어요. 어, 미미짱은 아무래도 낙수의 낙수 효과를 보기 어려우니 알고리즘을 공략을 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요즘 핫한 게 뭐냐? 사실 요즘 유튜버 씹어먹고 있으신 분들이 누굽니까? 숏폼 제작자분들 아닙니까?
어, 그죠?
그렇기 때문에 쇼츠를 계속 올려야 된다.
음흠.
그래서 뭘 생각했느냐? 자고로 우리 스트리머, 유튜버 이 사람들은 백지장으로도 뭔가 할 줄 알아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백지장을 <laughs> 이걸 소품으로 하나 쓰라고.
백지장을 <laughs> 가져왔구나. 백지장으로 어떻게든, 어.
때문에 뭔가 해라.
그러면은 본인은 이걸로 웃길 수 있습니까, 혹시?
그럼요. <laughs>
그럼 마이크 잠깐 끄고 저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들어볼게요.
야,
어, 뭐 어렵지 않은데?
마, 말해도
뒤졌다.
어렵지 않은데? 어, 어.
얘들아, 배꼽 잡아라, 진짜로.
어렵지 않아요. 진짜 한 이십, 삼십 초만 뽑아도 되기 때문에.
근데 이건 타이틀을 먼저 말해도 될 것 같은데요?
진짜로.
네, 뭐 말해도 돼요.
어.
뭐냐면요. 종이 비행기를 처음 본 원시인을 묘사해보겠습니다.
한 번씩 다 해야 돼, 우리.
아, 아 진짜 넌 왜
아, 자.
이거를?
그러냐?
이거를 해야 된다고?
어,
아니 이거
아니 솔직히 그러면은 얘부터 하면 안 되지.
이거 종이로. 어.
나갔다 들어올 테니까 허공에서 한번 싹 날라주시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 뭐 원신 나오지 않았어요? 원숭이가 아니라?
야, 백지장 하나로 웃길 줄 아네.
예, 예.
마이크 꺼볼게요.
잠깐만.
이거 가무지? 이거 뭐야?
뭐, 뭐, 뭐 하는 거야?
그거 그거
가면 그거지? 어, 경가 경가 어, 경 이거
경극, 경극, 경극.
잘한다. 잘한다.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안 끝났구나. 안 끝났구나. 잘했다. 잘했다.
하던 거 하던 거야 방송에서?
와, 진짜 멋있다.
방송에서 하던 거야?
어. 야, 야, 이거 멋있다.
잘했다. 어, 멋있다.
어, 멋있다, 멋있다.
근데 멋있다, 오빠.
어. 자, 그럼 오늘 컨텐츠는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왜 원?
다음에 또 뭔가 좋은 컨텐츠가 있으면 혹은 민수 유튜버 잘 안 되면 다시 모여서 <laughs> 어, 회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바트바 와봐.
안녕.
빨롱.